언니가 아미여가지고 <laughs> 어제
아,
어, 잠깐만, 나 되게 놀랬잖아.
네? 왜요?
언니가 안 미셔가지고.
<laughs> 아미, 아미.
<laughs> 진짜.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지난주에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 사회문화적으로 비티에스 콘서트가 있었다는 건데,
아,
<laughs> 맞아요.
비티에스 콘서트에 아이티가 어떻게 접목됐는지에 대한 기사를 찾아봤는데, 코로나 이후로 이게 오래 길어지다 보니까는 그런 실시간 중계하는 기술이 되게 발전을 했대요.
네.
이번에 비티에스 콘서트도 어쨌든 서울에서 오프라인으로 했지만 온라인으로 이렇게 같이 중계하는 하이브리드 형식이라서 전 세계에 이거를 시청한 인원이 한 이백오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던데, 이제 집에서도, 집이나 아니면 극장, 영화관 이런 데서도 이제 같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건데, 그게 막 그런 기술이 사용됐대.
와.
에이알뿐만 아니라 그 multi-view 화면을 제공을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각도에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그 원하는 멤버가 있잖아요. <laughs> 그, 그 멤버가 잘 보이는
그렇죠. 무대에.
어, 그렇게.
각도로 해서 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그 뭐 실시간 그래픽 렌더링 기술이라고 해서 요즘에는 그 뒤에 있는 무대 효과 같은 거를 아예 그 멤버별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를 해서 그거에 맞게 이렇게 그래픽 화면을 바로바로 렌더링 해주는 기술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런 거 다 사전 제작해서 그냥 틀었잖아요. 어, 그런 것도 있다고 하고, 또 그 코엑스에 그때 파도 그 화면 나왔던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무슨 anamorphic illusion이라는 기술인데 그것도 접목을 시켜가지고 되게 이렇게 착, 그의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되게 입체감 있는 뭔가 그래픽을 보여주는 건데 그런 것도 무대 효과로 쓰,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Face 아이디 with a mask.
음, 음, 음.
어, 어,
마스크로 잠금 해제하는 거 iOS 업데이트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 음, 잠금
그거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마스크 쓰고도 이제 인식이 되는 거예요?
해제는 맞아요.
오.
Face 아이디처럼 그냥 마스크 쓰고 Face 아이디를 하는 건데 드디어 <laughs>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 그것도 해봤어요. 그거 뭐지? 삼성전자 전자투표. 그 투표 시스템이 사실은 궁금해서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해봤더니 그게 한국예탁결제원에서 K보트라는 그 아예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게 그 아예 모든 그 주주총회 전자투표를 거기서 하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되게 익숙한 플로우였어요. 처음에 이제 들어가서 주주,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해요. 주주 등록을 해요. 그다음에 로그인 할 때 간편인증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공동인증서랑 카카오 패스랑 그냥 패스 이렇게 세 개만 가능해요.
음.
저는 그냥 카카오, 아, 카카오 패스래. 카카오페이. <laughs> 카카오페이, 페이 인증서로.
회의.
네. 그래서 카카오톡으로 이제 알림이 오고, 그, 푸시가 오고 거기서 이제 인증하고 이제 투표 다 하고 나서 전자 서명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때 한번 인증서로 한 번 더 서명하고 그냥 끝이었어요.
음,
네, 으로 이, 이 정도 수준이면 사실 성- 우리 이, 이 대선에도 적용을 못할 건 없는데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뭐 디지털 이런 게 친숙한 세대니까 그냥 뭐 샥샥샥샥샥샥 이게 되는데 저희 부모님만 해도 그 휴대폰 잠금 해제도 얼굴로 해놓은 것도 불편해 하시거든요.
음,
이게 왜 안 되노? 이러면서 <laughs> 어, 안 되노? 안 열리노? 이러면서 귀찮다 빨리 그냥 풀어놔라 막 이렇게 하시거든요.
어, 음,
그래서 아마 뭐 이런 전 국민 대상으로 하는 거에는 기술적인 문제라기보다 그런 디지털 친숙도 때문에 한 번에 적용 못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음. 음. 가장 클 수 있죠.
음,
아파트도 이제 자치회를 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주민단을 뽑는데 얼마 있으면 저희도 이제 그 투표를 해요. 근데 예전에는 정말 그 관리사무소 가서 했어야 되거든요.
음,
그 한 표를.
어, 직접.
예. 근데 요새는 전자투표에서 저희도 얼마 있으면 날아올 거예요.
음, 오, 오,
그래서
음,
우와.
거기도 그런 플랫폼이 있어요. 투표 플랫폼이 있어서 네.
음,
내가 이 집에 그 사는 지 실거주인인지 확인하고 한 표 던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거주민이다. 오, 음,
근데 이게 비대면 투표로 넘어가면 우리가 나- 저도 뭐 어디서 봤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게 지금은 총선이나 대선 이런 게 다 공개된 장소에서 우리 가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사적인 영역에서 이루어지면 어떤 정, 그 컨트롤할 수 없는 위해를 가해서 이렇게 압박을 할 수도 있다.
네. 음, 음,
뭐
음.
음.
그런 문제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음. 저도 걱정했던 게 그거였어요.
만약에 뭐 핸드폰만 있으면 다른 사람 여기 가둬놓고 막 <laughs> 할 수도 있잖아요.
어,
어.
네.
범죄도시다.
네, 네, 그렇죠.
음.
네.
저는 그거 봤어요. 그 이마트에서 이마트 페이 도입할 예정이라는
음.
이슈를 봤는데, 지금은 이마트 앱에서 제가 사용은 아직 안 해봤는데 그냥 쿠폰 같은 거 발급받고 이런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마트 페이가 생기면 이제 매장 방문 고객은 계산대에서 카드나 현금 내지 않고 그냥 페이 바코드로 결제할 수 있게 곧 가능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삼성페이 원래 쓰던 분들은
음.
음,
이마트페이를 한다고 해서 갑자기 놀라울 것 같잖아요. 근데 저희는, 아, 저희는이 아니고 다 아이폰 유저니까 이게 페이 그게 있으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아,
저는 이마트 everyday user라서.
근데 또 페이로 하면은 그 적립도 바로 되지 않을까요?
연- 연동이 되겠죠.
네.
다들 페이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앱을 계속 쓰게끔 하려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앱을 쓰면서 또 자기네 그 뭐라 하지?
Lock-in 효과를 바라는 거고, 그다음에 그 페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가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아 데이터가 크겠다.
음, 그걸 확보하려는 목적도 있을 것 같아요.
데이터, 데이터, 저 그것도 못했네.
데이터가 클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자기네 매장만 이용했을 때가 아니라 아예 다른 데 다니면서 어떻게 소비 패턴이 어떤지 그런 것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얻을 수 있으니까.
어,
음,
되게 개인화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쌓이면 더 마케팅하기가 사실 용이하겠죠, 기업 입장에서.
음, 사실 스타벅스가 저렇게 가치도 있고 그런 게 그냥 결제되어 있는 카드에 결제되어 있는 금액 자체가 조 단위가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카드, 예. 음. <gasps>
네.
와,
조단이요?
전체적으로 조 단위가 넘어가서 사실상 얘네는 어떻게 보면 금융, 금융회사다.
대박이다. 금융회사다.
사실상.
어.
혹시 그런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건가 싶어서.
음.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페이가 돼서 결제가 되게 간편해지는 게 장단이 있는 게 사실은 너무 소비를 쉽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어디 다닐 때도 만약에 내가 카드가 없이 핸드폰만 들고 나갔다라고 하면 안 쓸 텐데 굳이 근데 만약에 핸드폰에 이제 페이가 되면은 삼성페이 저 예전에 쓸 때 되게 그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굳이 안 사도 되는 거 가봤다가 <laughs> 괜히 편의점 들렀다가 뭘 사고 막 자꾸 뭘 사게 돼.
그쵸.
출근길에.
출근길에 사시네요.
퇴근길부터 사면 진짜.
아니, 마음이 편하게 움직이는 거지.
저는 퇴근하고.
어.
나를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에요.
그치, 그치.
랩서스 해킹이 계속
아, 예, 예.
아, 네네네.
이슈가 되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또 주말 동안에 유비소프트도 털렸다고 기사 공유하면서 막 웃는 표시도 내보내고 하는 걸로 봐서는 랩서스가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근데 지금 보면은 되게 좀 큰 데들이 털렸잖아요.
어, 맞아요.
나름 보안에 투자를 많이 할 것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털려 있어서 음, 이게 이제 단순히 기업 차원에서 할 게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뭔가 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네.
왜냐면 이런 조직들이 너무 커지고 있고, 맨 처음에 삼성전자 해킹 이슈 나왔을 때도 이게 삼성전자 그 핵심 기술이 국가 기밀 거의 차원 수준의 핵심 기술이 또 유출된 거 아니냐 해서 또 국정원이 그 정도는 아니다라고 발표하는 정도로 아이티 기술이 국가 보안이나 아니면 국가의 경쟁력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해킹, 해커 집단?
음,
뭐 이런 범죄 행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지금 여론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업들이 막을 수 있는 한계가 있으니까 국가적인 단위에서의 준비는 필요할 것 같아요.
랩서스에서 아예 대놓고 막 뭐 기업망의 침입을 도와줄 내부 직원을 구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공고도 내고
어, 맞아요.
와,
그리고 막 어디 털까요? 막 이런 것도 올렸대요.
또
추천받는다면서.
만약에 보안 담당자 입장이라면 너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이게 막 어,
음,
해야 될 것 같아요.
언제 우리가 타깃이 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요.
그치, 맞아요. 안타까워요.
의식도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그게 중요한 거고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뭐 접근 권한을 줄 사람을 구합니다라고 했을 때 기업의 직원 한 명이 그냥 아, 나 돈 받고 그냥 이거 넘길래라고 해버리면은 뭐 어쩔 수
그쵸.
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두 화이트 해커 정신을 갖고 살아야겠다.
네. 화이트해커는 라온 화이트해커.
아, 우리 여기.
아,
<laughs>
그런 어떤 엔터계에서의 아이티의 그런 어, 활용?
활용,
그리고 되게 의외로 되게 선도적인 기술을 발빠르게 접목시켜서 활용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니까.
저 에스파 보세요.
음,
아, 대표적인 예가 있었군.
네, 목요일은 광야에서 뵙는 걸로.
그렇죠. 예. 에스파 포에버.
스크린도어 열렸어요.